네, 저희 오늘 헤븐 인 더 스쿨, 네, 비보이가 아니라 <laughs> 윈드밀 12호 도전자인데, 사실 저는 11호. 네, 자, 저희 오늘 헤븐 인 더 스쿨 그 윈드밀 11호 도전자가 드디어 생겼습니다. 우리 원택이 진짜 연습 너무 열심히 해서 제가 한 사실 작년에 한 10호의 자리를 놓고 그냥 9호나 10호가 될 줄 알았는데 우리 11호가 됐어요. 근데 대신에 제가 봤을 땐 그 지금 인증한 사람들 중에 완성도나 바퀴수가 굉장히 수준이 높을 것 같아요. 얼마나 걸렸지?
1년 6개월?
예, 1년 6개월 만에 11호 도전을 오늘 먼저 한번 보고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11, 좋아, 가자, 12, 13, 14, 그렇지, 15, 16, 계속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나이스. <laughs> 자, 1위로 11호 드디어 오늘 획득했는데, 자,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아, 눈물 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windmill을 그동안 진짜 저는 태어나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 처음 봤거든요. 예, windmill을 그렇게 연습할 때 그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뭐예요?
처음에 시작할 때 팔 안 밀리는 게 좀.
아, 팔이 안 밀리는 거? 자, 예, 골반 찢는 거라?
골반. 골반은 비니 끼고 하시고요.
예.
팔은 솔직히 그냥 해보는 게 그냥
아, 계속 연습을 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bboy navy의 그럼 혹시 다음 기술 목표는?
저 토마스 따라서.
토마스요? 알겠습니다. 토마스는 인증을 하려면 8바퀴를 차야 되거든요. <laughs> 자, 예, 과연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 자 11호 한번 격한 축하 한번. 네, 자.